갱년기의 증상에는 크게 6가지가 있습니다. 규칙적이었던 주기가 짧아지다가 길어지는 변화를 보이기도 하고 날짜가 불규칙해집니다. 생리 주기와 기간, 양이 불규칙해지다가 1년 이상 월경을 하지 않으면 폐경이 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혈관운동 조절의 변화로 주로 얼굴이나 상체가 화끈 달아오르는 느낌이나 안면 홍조가 자주 생기며 땀이 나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합니다.
호르몬 활동이 감소하고 그때 이제 불안하거나 예민해지고 화가 많아지는 분들도 생기기도 합니다. 갱년기에 전체적으로 몸의 근육이 이제 굳고 관절이 뻣뻣해지시면서 손가락, 그다음에 이제 어깨 이런 부분들의 통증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질건조증은 여성 호르몬이 줄어 비뇨생식기가 위축되며 생기게 됩니다. 질건조증에는 가려움과 화끈거리는 작열감이 동반되고 질염, 요도염과 방광염이 쉽게 발생하며 성교통의 빈도도 늘어납니다. 폐경 전후로 여성 호르몬이 급감하게 되면서 신체 호르몬의 불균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안면 홍조, 우울을 포함한 배뇨장애, 발한 등의 다양한 증상이 생기고 결국 숙면의 방해를 받아 불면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개 1년간 생리가 없을 때 진단을 하게 되는데요. 초음파를 통해서 난소의 난포를 확인하고 무월경이 계속 지속된다면 이제 2번 정도의 혈액 검사를 하시고 그 호르몬 수치를 확인해서 폐경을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40대 이후 생리 주기가 불규칙하면서 주기가 길어지는 경우 폐경 이행기를 의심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완전히 폐경이 된 것은 아니지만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그 폐경 증상이 생기는 시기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갱년기 치료에는 호르몬 치료가 있습니다. 이는 폐경으로 결핍된 여성 호르몬을 외부에서 보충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로 안면 홍조를 호전시키고 숙면을 돕습니다. 두 번째로 우울증 등의 정신적 증상이 호전됩니다. 세 번째로 근골격계의 통증을 경감시키고 비뇨생식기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피부의 탄력을 유지해주며 노화를 지연시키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대장암 등 일부 암의 발생을 경감시킬 수 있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시작했을 때 이상지질혈증의 진행을 감소시켜 혈관질환의 위험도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태반 주사는 태아가 모체에서 전달받은 효소와 아미노산, 핵산 등 여러 가지 태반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태아의 성장을 도와주는 성장인자를 포함하고 있어 다양한 이상 증상을 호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갱년기 태반 주사는 간 기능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세포 조직과 만나면 노화된 세포를 다시 회복시켜서 암세포로 변형될 가능성을 낮춰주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외래에서 흔히 이제 볼 수 있는 갱년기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갱년기 증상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